할렐루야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 일 수요 예배가 있는 수요일입니다. <laughs> 음, 이사야 십 장에 있는 말씀을 어, 박혜미 유튜브에 올립니다. 음, 이사야 십 장 일 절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, 이 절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. 이천여 년 전에 에, 대한민국이 에, 이렇게 될 것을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서 이사야 십 장에 이렇게 기록, 성경의 이사야 십 장에 기록을 했는지 정말 제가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, 이사야 십 장에 있는 말씀을 어, 사절지, 색도화지 적으면서 어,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. 할렐루야. 성령으로 이렇게 기록하게 하였으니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